안 되겠어. 찍읍시다.
갑시다. 자, 프로모션으로 서로 강화된
클라렛 소드.
알트마일.
야,
근데 알트마일은 지금 한 판하고 똑같아요. 아, 한 판에서 못 쓴 카드가 딱 하나 있구나. 월간 부시로드 프로모션 카드.
우와, 어떤 카드죠?
지원인데요. 지가 soul에 들어가면 G2를 파워 플러스 15,000 해줄 수 있어요.
와, 샌더 뱅가드 다비드.
짱 좋죠? 스탠드, 뱅가드, 밀리우스. 오, draw.
아, 이러면 안 되는데.
Ride 이 친구예요, 다시. 하랄.
어허.
밀리우스 효과로 one draw.
딱 아라비안.
End.
했으니까 들어갈게요.
고민 좀 했습니다.
Ride 비싼 카드 스킬로 one 들어볼게요.
<laughs> 이제는 조금 나아진 비싼 카드.
덱에서 5장 봅니다. 그 5장 중 grade 3이 있으면 패로 주면 뭐 없네요. 그대로 대아래로 Shuffle.
사실 보여줄 필요는 없지만.
야, 이거 내 카드는 아닌데 어떤 누가 돈 써가지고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거로 배틀 한번 해봅시다. 8,000으로 vanguard attack.
요거
Single drive check. Grade.
데미지 체크 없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promo 카드죠. Turn end.
네. Draw. 아, 마지막 걸 그랬나. Ride, 슬레이만 스킬 7장을 보고
덱에서 어허
7장을 보고 알트마일.
어허 어허.
<laughs>
이거 스토머가 많이 뽑았던데.
자, 그리고 고민. Call, 스킬. 이제 알트마일.
있나? 아이고, 많이 가지고 오신다.
Call.
아, 버리는 거 뭐야? 버려!
아, 죄송합니다.
당장 버려!
그럴 수도 있지.
패를 버리든가 형의 자존심을 버리든가.
라무라크. Call.
센데.
카불이 앞면이라 안 세요. 마음이 아픕니다. 1만으로 vanguard.
1만으로 vanguard. 히트. 아, 머리어 스피어.
이대로 갈까요? 2만 1000,
히트 히트. 아, 클라렛 짱.
2만, 때리면 스킬 쓰면 25,000.
아, 3만이 플러스 38,000.
이걸 패로.
높였습니다. 38,000이어서.
네, critical turn end.
이럴 줄 알았지. Stand and draw ride. 리아사 counter blast. Deck에서 찰 수 있으려나?
네.
덱에서 3장을 갈게요. 오픈이지 먼저. 그 중에서 있으면 search인데 없으니까 1만 묻을게요.
네, 전부 다 붙는다.
1만 묻고 싶었다. 그리고 같은 카드? 아니. Call, 스킬, Soul Blast 1.
네. 네.
패에서 한 장을 drop zone에 보내고 네.
이거 아니
퀵시트를 버리도록 할게요.
아니, 아까 부가효과 있는 거 봤잖아요.
아니에요.
아까 그 프로모션. 3장 보고,
이글이 버리면 한 장 더 묻어.
아, 부강, 아. 안돼, 그럴 수도 있는데, 씨.
세 장 오픈하고.
아니, 저 확정?
가드치의 문제지.
아, 다음 턴이 두렵나?
아, 그래. 한번 들어볼게요. 스킬.
네.
죽는 것이 두렵나?
이만큼 맞고 저러면 봐봐. 이씨.
죽는 것이 두렵나?
아, 이거 있었단 말이야, 스킬. <laughs> 세장 먹는다.
네.
아, 넌 나와서 다행이지. 나 또 어떡해. 만으로. 뭐 없네.
만으로.
뱅가드지 뭐.
뱅가드, 노가드.
네. 체크. 1데미지.
데미지 없습니다. 저도.
그대로 알트말.
알트마이 파워가
0, 아, 1 갈았으니까 1만 올라요. 28,000.
28,000. 2만으로 가드.
턴 종료.
스탠드. 엔드. 드로우. 라이드. 비천의 성검사. 알트마이. 코스 2. 스킬. 카운터 블래스트.
솔벨 스도 있나요?
소울 블래스트. 여기서 그레이드 1을 디어 커넥트.
크흐. 랑.
랑.
마오 라무나? 없네?
아, 라모라기. 트래쉬에 있어.
잖아.
트래쉬에 있다.
난 덱에서 라무나 안 할 건데 좀 의아했는데.
그리고 효과.
솔차지. 오! 라모라게.
스킬을 쓰려면은 rear guard가 풀이어야 돼서 스킬.
아하.
알트마이.
크, 너무 좋은데?
버립니다.
다음 턴 뒤는 없겠는데? 이번 턴 버틸지도 의문이긴 한데.
다 여기 크리 1이라서 일단은 찬스 못 들어갔으니까요.
들어갔어? 1만까지 붙고.
네. 자, 이러면은 28,000, 잠시만요. 자기 효과로 2만, 3만, 알트말 효과로 3만, 38,000에 43,000. 1데미지.
43,000. 많이 써야 되는데?
1데미지.
노가드.
도박을 걸어보자. 힐 트리거. 사판. 파워 뱅가드에게 1만원. 굴려.
방금 전까지 징징대던 건 누구야? 젠장 43,000. 그렇죠.
43,000이야?
33.
33?
너는 2만.
2만.
노가드.
이러면은 3만.
잠깐만. 아, 2데미지?
한, 원패스.
히트 히트.
쌍크림에 죽는다고.
아, 히트 히트 히트. 죄송소리 하지마. <laughs> 이뎀.
<laughs> 없습니다. 둘 다 없고요.
히트. 크리파워 뱅가드.
네.
아씨, 현재 2만 펌핑 3만.
3만. 2만에, 아까 트리거 안 들어갔으니까 2만에 33,000에 자기 스킬로 48,000. 뱅가드.
48,000? 손패 몇 장?
1데미지. 5장.
맞아.
2만
2만 가드. 히트. 세는 대로.
오, 과감해.
눈물이 날 정도로 약하다고!
내가? 니가.
내가 기프트 이번 스테이지는 뱅가드야.
<gasps> 넵.
스킬 하나, 둘, 셋, 세 장, 한 장 갈았습니다.
넵. 네.
그리고 call counter blast 퇴각을 하고 덱에서 3장입니까?
네.
5장.
덱에서 5장을 그 중에 그레이드를 한 장 묻습니다.
아니, 원하는 만큼.
아니요, 전부.
원하는 만큼이니까 다
원하는 거.
네.
묻을게요.
두 개 묶고.
뱅가드의 파워플러스 1만.
1만원 vanguard 줄게요. 현재 2장이니까 한 장 나오고 1만이어서
네.
되게 5장. Oh my goodness.
뱅가. 클라레 스킬로 몇 장 묻었어요?
한 장이요.
그러면은 지금 3만 올라갔네.
네, 3만이죠. 너 내가 뱅가드를 재밌게 해줬는데 뭐
버리고 들어.
버리고 들어옵니다. 뭐 1을 버릴게요.
네.
One draw.
당신의 뱅가드 실력 잘 알았다.
Soul Blast one draw 볼게요. 아유, 거지 같은 게. 이대로 배틀 갑니다.
네.
얘는 이번 턴 등장이 아닌 김에 그냥 13,000 vanguard.
노가드. 뱅가드, 노가드. 뱅가드 파워.
원래 3데미지 맞춰야 돼가지고 두 번 썼네요. 43,000입니다.
43,000. 자, 23,000, 53,000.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순 없어.
되게요. <laughs>
뭐 이 덱은 vanguard 전부 counter blast 자유가 있겠지.
똑같이? 53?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구나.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53?
53, 뱅슨.
동일. 나오면 둘림.
나오면 뚫려? 아, 스페어죠.
1.
아, 소울 있잖아. 다음 턴 여유 주기 싫은데. 체크. 아,
Yes!
라이트.
아이템 거 까먹고 맞아가지고 <laughs> 개고생하네, 진짜.
엔드.
스탠드.
하나, 둘, 셋, 넷, 아, 6장이네?
저거는 어떻게 됐어?
한 장 더 bind 해야 되네.
어떤 거?
마지막 거는 그냥
아, 리어 쳤지?
리어?
어? 아이템, 리어 아이템 맞췄어.
응.
Stand and draw. Ride.
아이쿠, 와봐.
자, 포스트.
각오하고 간 거니까.
여기가 더 세구나, 어쩔 수 없이. Counter Blast. Soul Blast. 이 턴의 끝을 보자. Trash에서 디어 커넥트. 덱에서 슬레이만. 효과. Soul Charge부터 하고. 33,000. Vanguard.
33,000?
리카를 나오기 전에 서서 나래.
넌 조용히 해. 지금 라인이 어떻게 됩니까?
4만. 여기가 2만에 38,000.
38, 33, 4만? <laughs> 뱅가드가 약한 건 뭐, 상관이네.
43,000.
43,000, 33,000.
두 장.
오케이, 더블 패스.
아, 두 장이 맞나?
일단 힐 안 되고 기어 커넥트. 아, 볼걸. 아, 볼걸. 파워. 양쪽에다 분산해, 이거.
아, 이러면 답이 없긴 한데.
5만.
5만?
그리 3. 응?
43,000, 53,000.
아. 진짜. 38,000에 43,000에 스킬.
오, 48,000.
48,000.
43,000에
53,000.
53,000.
타는데.
Stand and draw.
이걸 버틴다고? <laughs>
눈물이 날 정도로 약해.
앗!
이번 스테이지는 the end야. 스킬 발동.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3장을 간다.
Yes! 그대로 죽어.
Medical check, medical check.
그대로 죽어.
스킬.
그대로 죽어라. 발악하지 말고 그냥 죽으면 안 될까요? 추하다고. 추하다고!
근데 vanguard가 13타점이야. 패가 4장이긴 한데. 저건데 저 가드치가 있어가지고.
와와. 한 둘.
패 몇 장? 3장.
전부 뱅가드에.
어떡하지? <laughs>
전부 뱅가드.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세자.
패 3장인데. 저 후열에 2개 있고.
전부 뱅가드에.
다음에 다요. 다음에요.
어차피 3댐이잖아, 상대. 너 다음이 없어. 전부 뱅가드.
조용히 했으면 정말 좋을 텐데. Counter Blast.
네.
플로머의 스킬을 발동.
오, 효과는?
7장의 취급이 됩니다. Bind 중에 7장 있을 때.
bind 되어 있을 때.
Bind를 하는 것으로 vanguard가 스탠드.
오호.
현재 23,000.
최대 33,000.
이걸 쳐야 되나 안 쳐야 되나. 근데 이미 3댐이어서 23,000 크리 2가 아니고 3. 던져주세요. 이빠이.
이빠이라니.
한둘.
아, 탑을 안 줄 것 같은데 말이지. 이거 절대 갔어.
절대 해야 돼.
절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체크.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크리 파워. 16,000, 21,000, 31,000, 크리 3 vanguard.
31,000.
어허. 두 개 던져. 컬 종료.
그래요. 그렇게 올 것 같았어요.
근데 이걸 나도 버틸 수 있을까 문제인데.
뛰어! 콜.
Call, skill. 아이템 아이.
석석대인가?
끝을 내자, 이 싸움. 아! Boost 못해! <laughs>
다메다데요. 다메노.
뭐, 이건 제가 잘못 놓은 거니까 그대로 할게요. 13,000. Crit vanguard.
정말 대단한 걸? 13,000?
네.
또 던져야 되는데? 두 장. 잠깐. 잠깐 전 뭐 누구한테 줄 거야? 아, 카드 찢어지겠다, 얘. 그래, 잘했어.
나는 틀리지 않았어.
<laughs> 4만
뱅가드! 잠깐.
53,000.
End.
밴밴드로. 진짜 모든 걸 다 걸어야 돼, 나도. Vanguard 스탠은 할 수 있어. 와, 진짜 promo 이게 좋다. 세 번째 뱅스탠까지 여유 보고 치네.
봐라.
편의점.
<laughs> 언제적이야. <laughs>
21,000으로 다이 뱅가드지.
뱅가드겠지.
여기서 trigger만 나오지 마라. 제발 부탁이에요, 하느님 아버지. Vanguard attack. 18,000.
Intercept.
Intercept. 뭐야, 7만.
망가드. 물지 마라.
울지 마라.
나는 리바로만 잡으면 <laughs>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울지 마라. 13,000으로 Vanguard attack. Critical 2. Vanguard stand은 당연히 합니다.
13,000?
아, promo 짱짱!
몇 장 남니? <laughs> 추하게 간다.
아, 있어! <laughs> Promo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트리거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2, 13. 13야.
13? 합쳐서 14?
아니다, 14. 세 번 체크할 수 있거든?
두 장 남았다고?
운명이야? 근데 여기 trigger 배열이 우선은 draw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
아,
13으로 한번 치고, 안 나와도 18로 한번 더 칩니다. 이지마이, 니마이, 삼마이.
Yes!
스킬을 하스도.
아, 근데 이거 버리기 존나 싫었는데.
스탠드해라. 클라렛의 이름을 가진 카드요. 우선은 던진 게 이거지. 디어 커넥이야. <laughs> 저게 15,000 가드란 말이야? 18,000 치면 한둘 노리겠네? 근데 여기서 trigger 나와버리면 얘가 고자가 된단 말이야. 21,000이어서.
오자가 된다.
이게 무슨 소리야!
18,000. No guard. Heal trigger! 2 damage. 크리파워.
아,
End해라, 애송이. 이 게임 가져가겠다. Draw. 이씨! Counter Blast. Soul Blast. 내가 좀 더 강했을 뿐이다.
말이 안 된다.
리.
잠깐만. 아, 필드 채울 수 있어. 필드 채울 수 있어.
이걸 이렇게?
필드 채울 수 있어. 자, 제법.
어이가 없다.
내 녀석도 제법 강했지만 내가 조금 더 강했던 것 같군. <laughs> 죽어라! 라모락 스킬 플러스 1만. 뱅가드 18,000.
하나.
그린파워. 실파워.
헬파워.
아, 잠깐만요.
아니야.
아, 3뎀이야, 3뎀.
이거 둘 다 힐 나도 졌어.
덱사야, 덱사. 아, 덱사야, 덱사.
안 돼.
이겼다!